2. 발달장애인의 자기결정과 권리옹호. 이번 시간에는 발달장애인의 자기결정 지원, 발달장애인 권리옹호, 발달장애인 권리 침해 대응 방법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1. 발달장애인의 자기결정 지원. 자기결정이란 삶을 스스로 선택하거나 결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결정은 모든 인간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되어야 할 개념으로 발달장애인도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발달장애인은 어디에 살지, 병원에 갈지, 누구와 친하게 지낼지, 어떤 서비스를 이용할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발달장애인이 결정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충분히 주고 도와줘야 하며, 발달장애인이 스스로 결정하는 게 어려울 때 보호자가 결정하는 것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때 보호자는 발달장애인에게 가장 도움이 되도록 결정해야 합니다. 그럼 성인기에 요구되는 자기결정 사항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주거 형태, 직업 선택, 평생교육 참여, 지역사회 활동, 복지 서비스 이용 등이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일상생활을 할 줄 알아야겠죠. 혼자 살기 위한 지원과 건강을 챙기고 이성교제, 이동, 그리고 자조 모임까지 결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잘하고 싶은 것, 앞으로 되고 싶은 것, 이루고 싶은 꿈을 말할 수 있어야 하죠. 필요한 정보도 요청할 수 있어야 하고 여가 시간에 취미 활동을 하거나 여행을 가는 등 여가 생활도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떤 집에서 살지도 성인기에 요구되는 자기결정 사항이며 직업도 가져야 합니다. 이번에는 자기결정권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한 애니메이션을 함께 볼까요?
아이가 말을 잘 듣는다. 아이고, 우리 은혜. 말 참 잘 듣네. 앉자. 먹어. 가만 있어.
이거 갖고 놀아라. 너무 말 잘 듣는 아이. 그런데 갑자기 으스스하다. 이러다 나중에 자질구레하고 세세한 것까지 지시해야만 할 것 같다. 머리에 꽂아. 위에서 아래로 내려. 스스로 행동할 수 없는 욕구 없는 인간. 안 돼! 놀고 싶으면 놀고, 말고 싶으면 말아. 아이가 가져야 할 자기결정권의 훈련은 그렇게 시작되었다. 예의 바른 집, 저녁 식사에 초대되었다. 신경 쓰이네. 흠잡을 데 없는 정갈한 집. 집에 들어서자 주눅부터 든다. 이 집에는 다운 증후군 소녀가 있다.
인사드려라. 안녕.
안녕하세요. 정심이는 조용한 태도와 예의를 갖추고 있다. 장애아를 키우는 부모들에게 정심이 가족은 귀감이 될 만하다. 정말 정심이 잘 키우셨네요.
정심이 아빠가 워낙 엄하셔서요.
예의 바르게 식사를 하고
흘리지 말고.
식사를 끝낸 사람은 거실로 가서 준비된 차와 다과를 즐긴다.
거실로 가시죠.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어머, 정심이가 혼자 식탁에 있네요?
어머, 깜빡했네. 정심아, 이제 식사 마쳤으니 내 방으로 가거라.
지시를 기다리던 정심이는 그제서야 자리에서 일어났다. 나는 그날 아무것도 스스로 결정할 수 없게 된 은혜의 예의 바른 13년 후를 경험했다. 은혜야, 근본 없는 울집에 가서 자유를 찾자. 자기결정권의 훈련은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한다. 아기 때는 사소한 것들이 나이가 들면 선택과 결정의 폭이 넓어진다. 이러한 선택과 결정에 따른 고통과 기쁨을 경험하고 이후에는 중요한 것들을 스스로 결정하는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다.
저는 일을 하며 독립하고 싶어요. 저는 이 사람과 결혼할 거예요.
자기 결정권의 능력을 갖추기 위해선 꼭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건 욕구지요. 먹고 싶은, 갖고 싶은, 버리고 싶은 욕구를 가져야 결정은 소중해지는 것.
엄마인 나는 아이 앞에서 얄미운 방관자 노릇을 잘해야 한다. 결정에 대해 나쁜 결과를 갖게 되더라도 믿고 기다리는 느긋함도 필요하다. 오늘도 엄마는 딸에게 삶을 주체적으로 끌어가는 많은 기회를 주고 있다.
2. 발달장애인 권리옹호. 발달장애인의 권리옹호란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생각을 남에게 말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이러한 권리 옹호에는 11가지 차원이 있는데요. 첫째는 대신하여 말하거나 탄원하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명분을 호소하거나 어떤 것에 대해 찬성하는 발언이나 글을 쓴 행위, 공적인 지지를 하는 것으로 타인의 입장을 변하거나 명분을 위해 싸워주는 것이죠. 둘째는 다른 사람을 대표하여 행동하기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익이나 복지를 마치 자신의 것처럼 직접적으로 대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당사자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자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셋째는 권리 옹호를 위해 대신 행동하기입니다. 사회적으로 소외된 개인이나 집단의 권리를 옹호하기 위해 그들을 대신하여 권리를 주장하고 행동을 취하는 것이고, 넷째는 변화 촉진하기로 당사자나 집단의 이익을 위해 사회나 지역사회의 조건을 개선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다섯째는 권리와 서비스에 접근하게 돕기인데요. 서비스 권리에 사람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촉진시키는 것으로 당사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당한 상황에서 특정 서비스를 획득할 수 있도록 돕는 활동이며, 여섯째는 조력자이며 동지로서 지원하기입니다. 당사자와 함께 동지로서 행동한다는 것은 당사자가 필요한 서비스를 획득하거나 서비스의 질을 높여주기 위해 자신의 전문성을 당사자의 이익을 위해 활용하는 것으로 협력자의 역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영향력과 전술을 활용하기인데요. 옹호자는 정치적 전술가로서의 실천가 기능을 필요로 하고 있으며 당사자의 이익을 위해서 특별한 결정, 법, 정책 등에 영향을 주려는 의도적이고 전술적인 실천 행위이고 사회정의 보장도 권리 옹호의 11가지 차원에 해당합니다. 아홉 번째는 장애인 당사자의 역량을 강화하는 것으로 당사자의 역량을 강화하는 옹호 활동은 개인이나 지역사회가 힘을 갖도록 하는 방법으로 직접 개입 및 임파워먼트를 통해 개인이나 지역사회의 권리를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사자의 입장에서 행동하기도 해당하는데 당사자 입장에서 같은 목적의식을 갖고 당사자가 자신들의 명분을 주장하고 그들의 권리를 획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며 마지막은 법적인 기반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2017년 우리나라에도 장애인의 권리를 우선으로 하는 조직인 피플퍼스트가 생겨났습니다. 피플퍼스트는 발달장애인의 권리 보장을 촉구하는 단체로 발달장애인 당사자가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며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대회입니다. 발달장애인 권리 옹호와 관련한 법률에는 장애인이 차별받았을 때의 구제 절차와 방법을 명시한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 발달장애인이 인권침해를 당했을 때 구제 절차와 자기결정권 보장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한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달장애인의 권리구제가 필요할 때는 가까운 경찰서나 발달장애 지원센터에 연락해야 합니다. 이럴 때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어요. 바로 몸이 아픈데 치료를 해주지 않거나 밥도 안 주고 잠도 못 자게 하고 욕하면서 벌을 줄 때, 맞았을 때, 임신을 했는데 낙태를 강요할 때, 허락 없이 강제로 몸을 만질 때, 강제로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시키고 물건처럼 사고 팔 때에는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으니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권리구제 조치에는 보호조치, 형사사법 절차 지원, 공공후견 지원, 개인별 지원 서비스 연계, 타기관 연계 등이 있습니다. 보호조치는 더 이상 피해를 받지 않도록 안전한 곳에서 지낼 수 있게 해주고, 형사사법 절차 지원은 경찰서, 검찰청, 법원에서 이야기를 하거나 신청을 할 때 도움을 주는 조치입니다. 공공후견 지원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후견인을 만날 수 있도록 돕는 것이고, 개인별 지원 서비스 연계는 원하는 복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 그리고 타기관 연계는 다른 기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3. 발달장애인 권리침해 대응 방법. 권리침해 사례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체적, 성적 학대로 신체적, 성적 폭력 또는 가혹행위가 해당됩니다. 물건 또는 그 밖의 방법으로 신체에 폭행, 상해 또는 고통을 가하거나 신체를 억압하는 행위, 때리기, 꼬집기, 할퀴기, 짓누르기, 밟기, 물기, 꺾기 등 일체의 유형력을 행사하는 것, 신체적으로 수행하기 어렵거나 무리한 노동을 강요하는 행위, 약물에 의한 통제, 본인의 의사에 반하는 각종 의료시술, 그리고 강제적인 신체적 접촉, 성관계, 성적 수치심을 느끼게 하는 언행, 유사 성행위 등입니다.
권리침해 사례 유형 두 번째는 정신적, 정서적 학대로 언어적 혹은 비언어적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정신적, 정서적 폭력이나 가혹행위입니다. 외부 접촉 배제, 소외시킴, 따돌림, 모욕, 폭언, 조롱, 굴욕, 비난, 비하, 경멸 등 언어를 통한 괴롭힘, 강압, 강제, 협박, 통제, 위협 등 정신적 억압, 그리고 종교적 행위의 강요 등이 바로 정신적, 정서적 학대입니다. 권리침해 사례 유형 세 번째는 경제적 착취 및 재산권 침해로 공적 급여를 포함한 재산의 갈취 및 편취, 노동력의 착취, 재산관리나 금전거래에서 장애를 이용하여 부당한 이득을 얻는 행위입니다. 기초생활수급비나 장애인연금, 수당 횡령, 재산을 관리해주겠다며 마음대로 장애인의 재산을 사용하는 행위, 장애인의 명의를 도용하여 휴대폰 개설, 신용카드 발급 후 임의 사용, 협박하거나 속여 재산 또는 권리를 빼앗는 행위, 그리고 노동력을 이용하여 금전적 이익을 얻는 행위 등이 해당됩니다. 권리침해 사례 유형 네 번째는 유기 및 방임으로 보호가 필요한 장애인을 버리거나 기본적인 보호치료를 소홀히 하는 행위인데요. 자기의 보호 및 감독을 받는 장애인을 돌보지 않고 버리는 행위와 의식주 및 위생관리를 포함한 기본적 보호 및 의료적 처치를 소홀히 하는 행위가 해당됩니다. 권리침해 사례 마지막 유형은 평등권 침해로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고용을 회피하는 행위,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전입학 거부 등 교육기회를 박탈하는 행위, 문화시설 및 체육시설에서 장애인의 출입 및 이용을 제한하는 행위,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게서 필요한 정당한 편의 제공을 거부하는 행위가 해당됩니다. 평등권 침해에는 우선 직접 차별이 있습니다. 장애인을 장애를 사유로 정당한 사유 없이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에 의하여 불리하게 대하는 것이죠. 간접차별은 장애인에 대하여 형식상으로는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에 의하여 불리하게 대하지 않지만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를 고려하지 않는 기준을 적용함으로써 장애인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에 의한 차별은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 대하여 정당한 편의 제공을 거부하는 것이고, 광고에 의한 차별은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 대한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 불리한 대우를 표시 조장하는 광고를 직접 행하거나 그러한 광고를 허용 조장하는 것이죠. 그리고 장애인 관련자 및 보조기구 등에 대한 차별은 장애인을 돕기 위한 목적으로 장애인을 대리 동행하는 자를 차별하거나 안내견 또는 장애인 보조기구 등의 정당한 사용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럼 실제 사례와 예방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소액 대출로 인한 채무 부담 사례입니다. 최근 발달장애 성인이 전화를 통한 간단한 상담만으로 소액 대출을 받아 사용하는 경우 등을 종종 접할 수 있습니다. 해당 업체의 반복적인 대출로 인해 그 피해가 누적되어 발달장애 성인의 자산이 대출금 상환에 사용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대출의 경우 피해액이 큰 경우에는 소송을 통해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 등을 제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소액의 반복적인 피해의 경우에는 이러한 소송을 통한 구제가 어려워 사전에 예방이 필요합니다. 이외에도 한정 후견을 제시하여 대출 등을 받을 경우 후견인의 동의를 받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부득이 이러한 경우 한정 후견을 사용하더라도 당사자의 행위 능력이 최소한으로 제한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발달장애 성인의 동의를 받거나 특정 후견을 개시하여 발달장애 성인의 일일 출금 한도를 소액으로 제한하거나 입출금 시 알림 서비스에 가입하여 대부업체로부터 대출금이 입금되는 경우 이를 빨리 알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는 스팸 전화번호를 차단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하여 발달장애 성인에게 이러한 위험성 있는 정보를 사전에 차단하는 것 역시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휴대전화 명의도용을 통한 채무부담인데요. 발달장애 성인이 스스로 또는 명의도용에 의해 불필요하게 다수의 이동통신 회선을 개설하고 휴대전화를 구입하여 상당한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합니다. 발달장애인이라고 하더라도 성년 후견, 한정 후견이 개시되지 않는다면 원칙적으로 완전한 행위 능력을 가지고 있으므로 유용한 법률 행위를 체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체결한 이동통신 이용 계약 및 휴대전화 구입 계약은 원칙적으로 유효하여 발달장애 성인이 이를 납부해야 하는 부담을 지게 됩니다. 다만 소송을 통해 이러한 계약을 이해할 수 있는 의사 능력이 부족함을 이유로 하여 계약의 무효를 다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피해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한정 후견을 제시하여 그 피해를 사전에 막는 것 역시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한정 후견을 개시하면 후견인의 동의 없이 개설된 이동통신 계약을 취소할 수 있어 연체된 요금이나 단말기 대금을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상황을 예방하기 위해서 발달장애인이 다수의 회선을 개설하여 많은 채무를 부담하는 경우 통상 통신사에서는 지급명령을 법원에 신청하여 연체된 통신료 및 기기대금에 대하여 발달장애 성인 명의의 재산에 대하여 강제 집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일단 이의신청서를 2주 안에 제출하고 이후 재판에서 다투는 것이 필요합니다.
발달장애 성인이 인권 침해 또는 학대를 당한 것을 발견했을 때에는 다음의 절차로 신고해 주세요. 그리고 신고 전 다음 내용들을 주의해 주세요. 외출하고 돌아온 발달장애인 자녀의 몸에서 학대 결과로 추정되는 멍이나 혈흔 등의 상흔이 발견되었다면 즉시 사진 및 영상 촬영 등을 통해 증거를 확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촬영할 때는 상처의 크기 및 정도를 명확히 하기 위해 자 또는 동전 등의 도구를 활용하면 유용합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증언 외에 다른 증거가 없다면 수사기관 및 재판부에서 피해자의 진술이 오염되지 않았는지를 가장 유심히 볼 것이므로 다음 주의사항에 따라 면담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따라서 발달장애인인 피해자를 면담할 때에는 최초 진술이 오염되면 향후 조사에 난항을 겪을 수 있으므로 유도 질문을 삼가고 최대한 개방형 질문을 통해 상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따라서 면담 장소는 학대 장소가 아닌 곳에서 진행하고 학대 행위자가 장애인인 피해자의 약점을 이용해 거짓 증언을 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피해자 또는 목격자의 진술이 확보되지 않은 상황에서 학대 행위자를 먼저 접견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학대 피해의 정도가 심하거나 추가적인 피해가 우려되는 경우 즉시 경찰에 신고하여 피해자, 가해자 긴급분리 및 응급조치 등 피해자의 안전보호를 가장 중요시해야 하며 객관적 증거 확보가 어려운 경우 섣불리 가해자 등과 면담을 시도하지 말고 수사기관, 국가인권위원회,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등의 조사를 의뢰해야 합니다. 인권침해 신고는 수사기관 112, 국가인권위원회 1331, 장애인 권익옹호기관 1644-8192로 해주세요. 고소, 고발, 진정사건의 경우에는 참고인 진술, 피해자 및 피의자 조사, 대질조사 후 기소 또는 불기소의 흐름으로 진행됩니다. 인권침해 또는 학대를 당한 경우 범죄 피해자 지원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요. 피해자 신변 보호를 통해 피해자 보호시설을 이용할 수 있고 이사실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형사상 피해자 보호를 통해서는 가명조서, 신뢰관계자 동석, 범죄 피해자에 대한 통지제도, 피해자 국선 변호사, 진술조력인 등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피해 회복 지원을 통해 범죄 피해 구조금, 경제적 지원, 주거 지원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가해자로부터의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장애를 이유로 차별당한 경우에는 국가인권위원회에 조사를 요청하거나 대한법률구조공단을 통해 법률 지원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진정 접수를 하기 전에 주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사회복지시설, 일반 사업장, 교육기관, 문화체육시설 등에서 차별을 당한 경우 이를 입증할 수 있는 객관적 증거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국가인권위원회 진정 접수 또는 민사소송 이전에 피진정인과의 대화 내용이 담긴 녹음 파일 또는 문서 등 개인 신분으로 취득 가능한 자료는 최대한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법률구조공단은 무료 법률 상담을 통해 발달장애인의 다양한 권리 침해 및 차별사항에 대해 법률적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기준 중위소득 125% 이하의 장애인의 경우는 관련 사건에 대하여 무료로 법률 구조를 받을 수 있지만 인지대, 송달료 등 소송 비용은 개인이 부담하여야 합니다. 장애차별 진정사건 처리 과정을 보면 우선 진정 접수를 하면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조사를 합니다. 이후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결정을 하고 권고 결정의 경우 법무부 장관에게 통보하며 법무부 장관은 시정명령을 합니다. 시정명령서를 송달받은 날부터 30일 이내 행정소송을 제기하지 않으면 시정명령이 확정되고 정당한 사유 없이 시정명령을 불이행하게 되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권리를 침해할 경우 법률에 의해 처벌을 받는데요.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악의적 차별 행위를 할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여기서 악의성을 판단하는 기준은 차별 고의성, 차별의 지속성, 차별 피해자에 대한 보복성, 차별 피해의 내용 및 규모로 이 조건들을 모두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형법에서는 상해, 폭행, 학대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데요. 제257조는 상해, 존속상해에 대한 조항으로 상해의 경우 7년 이하 징역, 10년 이하 자격정지 또는 1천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되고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에 대하여 전항의 죄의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제260조는 폭행, 존속폭행에 대한 조항으로 폭행의 경우 2년 이하 징역, 500만 원 이하 벌금이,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에 대하여 전항의 죄에 대해서는 5년 이하 징역, 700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됩니다. 제273조는 학대, 존속학대에 대한 조항으로 학대의 경우 2년 이하 징역, 500만 원 이하 벌금, 자기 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에 대하여 전항의 죄의 경우 5년 이하 징역, 700만 원 이하 벌금이 부과됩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르면 강간의 경우 무기징역, 7년 이상의 징역에 처합니다. 폭행이나 협박으로 구강 항문 등 신체 내부에 성기를 넣는 행위나 성기 항문에 손가락 등의 일부나 도구를 넣는 행위를 한 사람은 5년 이하의 유기징역에 처합니다. 강제추행의 경우에는 3년 이상 유기징역, 2천만 원 이상 5천만 원 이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또 신체적인 또는 정신적인 장애로 항거불능 또는 항거곤란 상태에 있음을 이용하여 사람을 간음하거나 추행한 사람은 제1항부터 제3항까지의 예에 따라 처벌하게 됩니다. 위계 또는 위력으로서 간음한 경우 5년 이상 유기징역, 위계 또는 위력으로서 추행한 경우 1년 이상 유기징역 또는 1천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또한 장애인의 보호, 교육 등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의 장 또는 종사자가 보호 감독의 대상인 장애인에 대하여 제1항부터 제6항까지의 죄를 범한 경우에는 그 죄에 정한 형의 2분의 1까지 가중됩니다. 장애인 복지법에서는 장애인에게 성적 수치심을 주는 성희롱 및 성폭력을 한 경우 10년 이하 징역, 1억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하고 신체에 폭행을 가하거나 상해를 입히는 행위를 한 경우에는 5년 이하 징역, 5천만 원 이하 벌금을 부과합니다. 유기, 방임, 구걸 강요, 감금, 정서적 학대를 한 경우에는 5년 이하 징역, 5천만 원 이하 벌금을, 장애인을 위하여 증여 또는 급여된 금품을 목적 외에 사용한 경우에는 3년 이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부과합니다. 오늘 학습의 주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인기에 요구되는 자기결정 사항에는 주거 형태, 직업 선택, 평생교육 참여, 지역사회 활동, 복지서비스 이용 등이 있으며, 발달장애인의 권리 옹호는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생각을 남에게 말할 수 있도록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권 침해 또는 학대를 당한 것을 발견했을 때에는 다음의 절차로 신고해 주세요. 발달장애인 권리 옹호 및 권리를 침해할 경우에는 다음의 법률에 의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것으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